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샌드박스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708원에서 이 강한 급등 후에 이 단기 차익 물량 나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금일 고가 같은 경우에는 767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샌드박스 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요, 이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31일 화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39.60원, 목표가 70원, 목표 수익률을 70% 이상 챙겨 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37.40원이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장기 이평선 돌파하면서 추세 전환되었고, 앞전 구간의 강한 거래량과 동시에 매집봉 출현은 수렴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 일주일 이내로 나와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마자 11월 1일 새벽 3시 기점으로 상승 추세 살려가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하루 만에 무려 이 목표 수익률 70% 달성했습니다. 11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요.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샌드박스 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이 샌드박스 코인 앞전 영상에서 제가 정확히 이 바닥권, 이 구간 401원 이 위치에서 추천드리면서 이 NFT 그리고 메타버스 순환이 돌 때 이 강하게 이 펌핑을 받을 가능성이 높고, 큰 그림상으로 이 그룹 패턴으로 1번, 2번, 그리고 3번, 이 3번 구간 얼마 남지 않았고 관심을 크게 가져봐야 되는 위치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추천을 드렸었던 이날 401원 구간 영상 보겠습니다. 준메이저 메타 또는 NFT, 이 메타버스 이 순환이 돌 때 샌드박스 코인이 굉장히 강하게 펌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차트적으로 큰 그림으로 보면요, 이 그룹 패턴 1번 그리고 2번, 3번 자리 머지 않아 보이고, 이 그룹 패턴을 형성시킬 때 이 1번 구간, 이 1번 구간에 최소 1.5배 2번 구간에서 형성이 되어야 되는데 현재 보시면 흡사합니다. 즉 지금부터 관심을 크게 가져봐야 되는 위치겠죠. 그렇기 때문에 샌드박스 정확히 말씀드렸던 대로 추천드렸었던 이 기점, 이 구간에서 이 바닥권 형성과 동시에 1번, 2번 그리고 3번 이 그룹 패턴 이 상승 추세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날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셨던 구독자님들 그리고 이 정보방 분들은요, 이 최고점까지는 무려 이 100% 이상의 수익을 달성하셨고, 제가 이 샌드박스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이 현물 포지션 잡아가시면서 이 글로벌 선물 거래소에서도 이 샌드박스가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분산 투자로 이 선물 포지션도 함께 잡아드렸고요. 레버리지를 10배 진입을 하셔서 100% 수익을 보셨기 때문에 무려 수익을 1000% 이상이라는 엄청난 수익을 달성하셨습니다. 자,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저는요, 이렇게 여러분들께 유튜브 영상으로 자신있게 그룹 패턴 1번, 2번, 3번 자리에서 급등이 나오면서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된다라고 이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똑같이 결과로 보여드립니다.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테고, 이 처음 보시는 분들은요, 이전 영상 돌려보시거나 이 정보방 입장하시면 제가 지금껏 추천드렸었던 모든 내용들 다 확인 가능하기 때문에요. 이 정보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이 영상 속 제 개인 번호 010-5880-8646번으로 연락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고, 여러분들의 이 보유 종목 상담, 이 들고 계신 종목 타점이 문제가 없는지, 이 손실이라면 손절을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분석을 해드리고, 이 단기 급등 코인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샌드박스 코인 제가 추천드렸었던 이 기점으로부터 줄곧 연이은 이 상승 랠리가 나왔고요. 이 최장기 이평선 돌파와 동시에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확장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주체 세력의 본격적인 이 추세 전환, 이 상승 핸들링이 시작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평선들 역시요, 5일 이평선이 고개 들어주고 22평선, 최장기 이평선이 이런 식으로 내려오면서 그 아래 이 60이평선 이 고개를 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 62평선이 최장기 이평선 돌파 안착하는 국면에서는요, 상단 이 채널이 1050원 구간까지는 가볍게 이 try하는 상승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과거 이 샌드박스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이 영국의 디지털 증권 이 샌드박스가 이 초안에서 제외가 되었었는데 다시 이 영국 디지털 증권 안으로 포함이 되었다라는 것은요, 이 샌드박스가 굉장히 검증이 되어 있는 기술력이 좋다라고 보실 수 있고, 최근에 업비트 이 컨퍼런스에서 이 샌드박스 공동 창업자 겸 최고 운영 책임자 이 세바스찬 보르제의 이 샌드박스 가치와 이 상승 펀더멘탈에 대한 내용 인터뷰로 언급을 했었는데요. 자, 인터뷰 영상 보겠습니다.
So what we're seeing with Sand Token, actually not exactly what you're seeing. Like we're still a top 50 crypto globally according to CoinMarketCap, meaning maintain that position, top 50 or crypto. We decrease as the market decreases, Bitcoin and ETH, that correlation. But we remain, meaning like we're not decreasing more than other token. And why is that? It's because a few reasons. First, Sand is really a globally listed token. We're listed in, of course, on Upbit and Bithumb, but also in Japan, a few 20 Token approved by government, 18 token approved in Hong Kong by government, also in the US, Coinbase, in Europe, in Turkey, etc. Also because we've shown that the platform has a concrete utility for the token with like acquiring land, participating, buying on the market. Soon the marketplace will be fully open, earning play into some events. We are shown like you can play experiences with your avatar, the platform, the tools keep evolving. So and we introduced Sandbox to new region of the world. This week, actually, we just finished and successfully Turkish verse, for example. We announced earlier this year Box for India. So Sandbox keep growing in different markets, and we'll keep announcing new region of the world over time.
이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이 샌드박스, 이 전 세계 글로벌 입지는 굉장히 탄탄하고 지속적으로 확장이 되고 있으면서 이 플랫폼과 토큰의 활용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이 큰 장점이 부각이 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 샌드박스는요, 이 다방면으로 활동 영역을 넓혀가면서 이 패션업계의 거장 구찌에서도요, 이 샌드박스 내에 부동산 투자 그리고 이 협업까지 이루어졌기 때문에 향후 샌드박스의 상승 펀더멘탈은요, 엄청날 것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관심을 가져볼 위치라는 것이고, 현재 거래량 보시면요, 최근 들어서 이 가장 큰 거래량 들어와 주었고, 이전 이 낙폭의 패닉 sell을 만들어 주었었던 이 구간의 갭을요, 이렇게 채워주는 구간에서 이 거래량 볼륨이 실렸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약성 매물대 정리와 동시에 재차 눌림이 나와준다고 하더라도 이 구간은요, 이 강한 지지라인이 되면서 이 본격적인 1파, 2파, 그리고 3파, 이 가장 큰 임펄스 파동, 이 3파가 시작될 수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 이 샌드박스 코인, 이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이 상단 채널, 이 1,050원, 이 구간까지만 우리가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요, 최소 45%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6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구간에서는요, 무지성 개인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 이 세력들의 개미 타는 움직임, 이 구간에서 손실 크게 보실 수 있고, 또 현재 이 비트코인의 위치가 이 상승 장악하면서 지지를 받아주고 있지만 이 하단 채널을 이탈 시에는 알트코인도 더 크게 하방으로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명심하셔야 합니다. 이 샌드박스 코인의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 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샌드박스 코인이라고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이 샌드박스 코인의 최저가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정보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요. 제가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시황 분석과 단기 급등이 임박한 이 현물 코인들, 이 종목 추천 매매 전략, 매수 매도 타점과 그리고 선물방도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면서 수익을 굉장히 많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무료 정보방이지만 이 VIP방 못지않은 이 연이은 수익 랠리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실력 확인을 하시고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이외에도 코인 관련된 속보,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빠르게 전달해 드리면서 이 선착순 한정 이런 분들에게는 이 트레이딩의 모든 것, 이 차트 분석 자료, 전자책을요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책 안에는요 이 기술적 분석 방법, 추세매매 기법, 노하우까지 다 들어있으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앞전 1기 정보방, 이 정원이 마감이 되고 이런 식으로 2기 정보방 이 개설을 했는데요. 이 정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각 방마다 프라이빗하게 소수 인원을요 이 300명, 이 300명 제한을 걸어 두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샌드박스 코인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 정확히 바닥권 형성 잘해 주었고요. 이 점진적으로 거래량 확장과 동시에 상승 압력을 강하게 받아주고 있으면서 이 상승 파동의 이 미들 라인 잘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 주체 세력이 숨고르기 후에 이 샌드박스, 이 웹3, 이 메타버스, 이 NFT 등 이 다양한 순환 메타 흐름 기다리면서 이 본격적인 펌핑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지금 위치에서는 이 샌드박스 코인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요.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